저번에 인천에 걸렸는데 거의 송영주의 막가 추억이었죠?
쪼까! 쪼까 또 본 사람들이 얼마나 또 공감을 했냐면 저도 그런 적이 있어요. 인터넷에서 다 와가지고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정말.
그럼 이거 다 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 다음 컨텐츠 내가 미리 준비해놨어.
아, 역시 귀신이네 너? 이 새끼 이거 씨.
자, 자, 그거 한번 던져보자.
<laughs> 사!
어! 사. 아니, 한라산 백록담.
할 거 많잖아.
아, 좆된 거 같은데?
최근에 제주 공항까지 또 갔다 오셨고, 어, 냄새 좀 맡고 왔으니까.
어어어어. 아, 제주 뭐하지? 어, 제주도 걸렸잖아.
어, 그래. 그렇지.
갈치조림.
갈치 나는 생선 뼈 발라줘야 돼.
처먹지 마.
<laughs> 이 물은 뭐야?
알뜬물.
어. 천천히 해. 너 지금 너무 급해. 어. 천천히 해, 천천히.
왜 너만 항상 여유로운 거지?
<laughs> 와우.
어?
뭐 하는 거야?
내장을 빼야지. 자, 됐어. 아, 씨발, 됐어.
끝났어, 요리?
다 했어. 그냥 구워 먹자. 아유, 아유, 죽겠어.
어, 또 무지 가이조는. 설마 포테이토도 들어가나?
들어가야지.
음. 어우.
반 잘라주고. 뭐가, 근데 뭐가 또 큼직큼직 해야지 맛있어.
아, 나 안 먹는데.
야, 이 새끼야!
<laughs>
이 새끼가 말이야. 어? 어디 요리하는데? 무는 저 정도면 된 거. 감자는 위에 올릴 거고, 갈치 올려줄 거고.
오. 나는 감자 좋아해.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저런데 이제
감자인 줄 알았는데 먹어보면 아,
어, 나는 인상 찌푸려지지.
씨발, 초딩이요?
저거 저거.
너 갈치 먹지 말고 감자만 먹어.
<laughs>
나는 또 갈치조림은 무파야, 무파.
음.
진간장, 간장, 후추 이 정도,
오. 아, 이건 이 정도.
요 정도, 살짝 미원,
미원.
요 정도, 요 정도. 얼마나 요 정도 넣어줘야지.
오유, 고추장 안 넣어?
야, 너 진짜 족밥이다.
<laughs>
야, 너 진짜 족밥이다.
웃기려고 한 거야. 에이.
너 아무거나 다 떡볶이로 만드냐? 이러면은 타니까 살짝 물.
어.
증기 배출이 시작됩니다.
너무 좋아. 오.
형주 형이 낳은 알로 장조림을 만들었어요. 어, 갈, 갈치가 튼실한 갈치네 이거.
아,
보통 보통 갈치가 아닌데?
죽인다. 야, 야, 야. 야.
이걸로 이따 저녁까지 한 공기 먹을 수 있겠어. 이 한 덩어리로.
음.
그러니까.
그럼 형 그거 아껴놨다가 저녁에 먹어라.
뭐야 그거? 감자야?
뭐야, 내가 먹고 있는 거야? 감자인데?
너 아침부터 성인 많이 나가지고 얼굴이 왜 이렇게 울그락불그락한 거야?
야, 너 이거 안 줘줘! 안 줘준다고 이거!
아침에 성인 영화 한 편 보더니 그때부터 얼굴이 계속 빨개져 있어.
가시 좀 발라줄래?
아, 저건 또 왜 저러는 거야 진짜?
형주 너도 가, 가시 잘 못 발라먹니?
원래 갈치는 이 양쪽에 이렇게 떼내면 된다 했잖아.
응. 응.
근데 얘는 좀 달라. 내가 먹는 부위는 그 부위가 아닌가 봐.
응, 그래? 내가 봤는데 형주가 참 생선을 잘 발라먹어. 우리는 잘 못 먹어. 엄마가 발라줬잖아.
음.
근데 형주는 엄마가 자기 밥 건드는 게 싫어가지고 혼자 독학을 잘해가지고 먹는 것 같아.
아, 더러운 놈이네.
음.
야, 이거 무, 저 무를 먹어봐.
어, 좀 갈갈이네. 무 겁나 좋아하시네.
아, 아, 무 존나 맛있어.
그럼 갈치 먹지 말고 무만 먹어.
야, 이 새끼야! 이 새끼 진짜.
야, 이 더러운 놈아, 가시 좀 발라, 발라줘.
아, 진짜 가시 존나 못 바르네? 아니, 살이 그대로 있잖아.
왜 이렇게 가시 타령이야 너?
어?
민경훈이야 형이?
어, 맛있다 근데.
매워? 왜 이렇게 얼굴 빨개졌어?
음, 맛있네. 음, 야, 근데 잠깐 갈치 너무 맛있다.
음.
야, 진짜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더 맛있네.
아, 양념도 잘했네.
야,
복식호흡 하나.
축구 겁나 좋아하시네.
아, 좀 별로였다. 먹던 무나 마저 먹어. 진짜 맛있어.
아까
최근 핫식당 중에 제일 맛있어.
우리 저번에 제주도 다 같이 갔을 때 갈치조림 먹었나?
갈치는 안 먹었어.
안 먹었어. 그래서 나도
그, 아, 먹었잖아. 갈치조림 그때 먹었잖아.
먹었다고?
아이, 먹었잖아. 우리 갈치 먹었잖아.
뭐지? 어디 어디?
제주도 가서.
먹었잖아. 먹었잖아.
그래, 갈치조림 먹었을 수도 있지.
만화처럼 생선 입에 넣고 빼면은 가시만 나오는 능력 갖고 싶다.
음. 어.
고작 네가 살면서 하나의 능력을 받을 수 있어.
어.
응.
근데 고작 그런 거에 <laughs> 쓰겠다. 뭐 남들은 하늘을 나는 순간이동, 뭐 투명인간 이런 기술 말할 때 자네는 무슨 능력을 가지고 있나? 생선 하나 들고 와가지고. 아, 아.
난 능력을 받으면 무조건 순간이동이야.
너?
응.
너 꽤나 진지하게 말한다.
<laughs> 옛날부터 여탕의 찰나의 순간에 나타났다 사라지는 폴터가이스트 현상의 주범이 되고 싶다고 했거든.
<laughs> 아 그래?
근데 쿨타임이 오 분이라 가지고 오 분 동안 여, 여탕에서 맞다가 이제 다시 돌아올 수 있어.
아 그래?
<laughs> 난 뭐하지?
드래곤볼 보면은 물건 이만한 통에다가 넣어서 던, 다루는 거잖아.
아,
통 하면 던지는.
음.
그, 어, 그것도 진짜 특별한 능력인 것 같아.
캡슐. 그럼 이 손으로 만지는 거를 다 내 크, 내가 원하는 크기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오!
도대체 뭐하게?
그 네 고추를 움켜잡아가지고 씨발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씨발 그냥 어?
<laughs> 아, 이미 너무 크니까. 이미 너무 방대해서.
그래서 네 평생 소원이 여탕에 들어가는 걸 내가 도와주겠어.
너는 만 키워야겠네.
아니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는 것보다 자기 가슴을 떡, 떡 한 다음에 키운 다음에 들어가면 되잖아.
근데 이거 원래 달려 있었는데 이렇게 넣었잖아.
삭제한 거지.
그 의사 선생님이 그 능력을 갖고 있었네.
아, 형
어.
어?
가슴 그거 잘라가지고 벽에 붙여놨다는데.
그렇게
<laughs>
그래서
돈을
이게 유튜버 송형주 씨의 <laughs>
그래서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이걸 계속 찐대.
그리고 슬라임처럼 갖고 놀고.
형주 형이 근데 아, 아침에 형주 형 일어나가지고 아, 왜 이렇게 가슴팍이 아픈 거 같지? 아, 어, 신경이 조금 이어져 있는 거지.
아, 이어져 있는 거야?